안녕하세요, 민도쌤입니다. 오늘은 기아자동차 경영지원부문 신입채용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간만에 기아자동차 다시 한번 해보는데요. 요즘에 기아차가 새로운 케이 에잇, 케이 팔이라고 하는 신차를 예, 절찬리에 런칭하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새롭게 로고를 예, 만들고 거듭나고자 이제 전기차 브랜드로 거듭나고자 하는 이 기아차에 대한 어, 지원을 많이 하실 걸로 생각이 들고요. 어, 경영지원 부문이다 보니까 지금부터는 제가 한 번 더 이 직무에 대한 깊이 있는 고찰을 하는 방식으로 앞으로 자소서 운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먼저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상시 채용과 수시 채용은 이미 트렌드화가 돼 버렸습니다. 그죠? 이미 기정사실화가 되어 버렸고요. 그렇다 보니까 이 서류 전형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훨씬 더 신경을 많이 써야 되는 예, 현 시점이 된 상태는 이해를 하실 겁니다. 그 이후에 에이아이 역량 검사를 거치게 되고요. 그래서 어, 상시 채용이 되면서 문항들이 조금 더 까, 까다로워지고 새로운 유형들이 나오기 시작했고요. 그 말인 즉슨 여러분들이 해당 직무에 대한 키워드를 자기 걸로 체화시키고 정의해서 본인의 예시로 승화해준다. 이게 상당히 중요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게 키워드에 대한 고찰이라고 이렇게 적었거든요. 즉, 이 말은 무엇이냐? 자, 여러분들이 제일 먼저 선정해야 될 작업은 여러분들이 이 직무에서 어떠한 키워드를, 어떠한 키워드를 선정할 것인가, 이 부분을 가장 먼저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키워드를 선정한 다음에 우리가 해야 될 부분이 내가 어떠한 예시, 에피소드를 여기에 맞춰서 구성할 것이냐. 그러면 키워드를 선정하고 에피소드를 선정해도 괜찮습니까? 라고 질문을 하실 텐데요. 어, 그 키워드에 완전히 전형적으로 딱 맞는 정답이 있는 에피소드는 없습니다. 고로 내가 지금 강조하고 싶은 키워드를 상대방에게 먼저 어필해 주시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그 키워드는 직무 내에서 있다면 훨씬 더 좋겠죠. 그런 다음에 여러분들은 그 키워드와 관련해서 갈고 닦았던 본인의 에피소드를 드러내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에피소드의 제한은 분명히 두고 있지 않다는 거. 즉, 제한을 두지 않는 에피소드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핵심 내용만 잘 드러내면 상대방들이 아, 그렇다면 이 친구는 이 직무에 대한 키워드를 가지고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 자, 여기 직무는요, 경영지원 부문이다 보니까 구성이 인력 운영과 전사 교육 프로그램, 그리고 생산 쪽의 교육 프로그램, 그리고 사내 하도급 이쪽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은 자, 여기에 제가 보면 채용 홈페이지 내에 채용 공고문을 확인하시는데 여기서 어, 직무에 관련된 피디에프 파일을 여러분들이 받아보실 수 있거든요. 이걸 꼭 좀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참고만 하면 안 되겠죠. 이 내용을 가지고 여기 키워드를 설정하는데 필요하겠고요. 이 키워드 설정하면서 이제 제 역할이 필요한 거예요. 멘토님, 저는 어떤 키워드를 선정할 수 있을까요? 이거부터 여러분들이 확신을 못 가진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확신이 필요할 때는 댓글로 남겨주셔도 되니까요. 예, 자, 이렇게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에서는 가장 중요한 게 지금 경영 지원이라는 거죠. 경영 지원이라는 것은 자, 여기에서도 정의를 해주고 있어요. 자, 첫 번째, 아, 살림꾼이구나. 회사의 살림꾼이구나. 즉, 집안의 살림꾼이 우리 어머니들이 많이 하셨죠. 정통적으로. 그래서 살림꾼이라는 것은 내부 곳간을 탄탄하게 만들고 인적 자원과 물적 자원 그리고 재정 자원들을 전반적으로 활용을 잘 하도록, 그리고 자원의 재분배를 잘 하도록 노력하는 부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업 내 모든 활동이 원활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지원하는 부서다. 그래서 채용 그리고 채용한 인력들을 배치하고요. 그 인력들이 계속해서 예, 지속적으로 다닐 수 있도록 승진이라든지 보상적인 부분이 갖춰져야 되겠고요. 그리고 이 부분들을 예, 관리하는 노무 업무까지, 임직원의 역량을 향상시키는 교육, 이런 것들이 다 전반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드린 내용이 다 여기에 포함되어 있겠죠. 그러면 키워드를 주고 있다라는 걸 아셔야 돼요. 살림꾼이 뭘 합니까? 라고 했을 때 여기에 나와 있는 키워드, 채용 업무도 하고요. 채용을 토대로 배치도 하고요. 승진도 시키고요. 보상도 해주고요. 급여도 주고요. 노사 관련된 노무 업무도 하고요. 자, 이게 기본적으로 인사와 관련된 활동이겠죠. 이게 인력 운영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거와 토대로 이 사람들을 계속해서 교육을 하겠죠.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영역에 포커스 맞춘 게 경영 지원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인사 업무 쪽에서 여러분들이 선택을 한다 라고 할 때 필요한 게 뭐가 될까 하는 키워드부터 먼저 고민을 해주고 쓰는 게 중요하겠죠. 그죠? 그래서 그 부분은 조금 이따가 제가 조금 더 팁을 드리도록 하고요. 문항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인력 운영 쪽의 문항 외에 나머지 문항은 자, 이 번에서는 이렇게 나오고요.
자, 인력 운영에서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렇게 나오고요. 인력 운영을 제외한 나머지 직군에서는 예, 두 번째로 해드렸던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공통문항은 요게 공통문항이고요. 나머지는 인력 운영만 특이하게 예, 첫 번째 나와 있는 게 되고 나머지는 예, 두 번째로 체크한 내용이 되겠다. 그래서 인력만 동그라미 친 게 인력 쪽만 요쪽이 되겠다라고 체크해두면 헷갈리는 게 없겠죠. 자, 문항을 보면 첫 번째 문항입니다. 당사에, 그러니까 기아차라는 거죠. 지원하게 된 동기 끊고요. 당사의 일원으로 이루고 싶은 목표가 무엇이냐. 자, 오백 자입니다. 그러면 한 호흡으로 같이 보여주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한 호흡으로 가자고요. 그렇다면 자, 네모 박스를 우리는 그려주고요. 자, 그런 다음에 이렇게 끊어준 다음에 오백 자이기 때문에 굳이 여러분들이 단락을 구성할 필요까지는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원하게 된 동기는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드러낼 부분이 명확해집니다. 즉, 내가 뭐 때문에 어떠한 부분에 관심을 가지고 지원했고, 플러스 내가 어떠한 업무에 있어서 업무에 있어서 전문성을 또는 갈고 닦아왔기 때문에 갈고 닦아왔기 때문에 예, 목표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첫 번째는 관심 있는 예, 분야가 되겠죠. 분야. 그리고 여기서는 내가 잘할 수 있는 예, 역량이 되는 겁니다. 자, 회사에서 내가 그러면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앞에서 교육이면 교육, 그죠? 그럼 내가 생산관리에 있어서 생산관리에 있어서 어떠한 교육 업무의 목표를 가지고 있던지, 아니면 인사 쪽에서 또는 기본적으로 교육 파트에 있어서 어떠한 교육을 내가 잘하고 싶은지를 일 번에다가 정해주면 되겠죠. 자, 저 여기서 지금 제가 강조하고 있는 게 뭡니까? 키워드 설정을 먼저 해준다라는 게 핵심이 됩니다. 여러분들 키워드 설정을 먼저 해주라. 그리고 나서 두 번째는 이와 관련된 여러분들의 사례를 이제 예시를 드러내는 거죠. 예시, 즉 에피소드입니다. 그래서 에피소드는 드러내는 방식이 그렇죠. 첫 번째, 두 번째에서 무엇이 핵심이었는지 what to do를 드러내면 되겠고요. 두 번째는 어떻게 했는지 how to do는 전통적인 저의 방식이었습니다. 그럼 기아차 어느 분야에 관심이 있는지를 보여주신다면 여러분들이 사업 영역 중에서 아까 예, 경영지원이 뭡니까? 기업의 살림꾼 영역이잖아요. 그러니까 기업 내 모든 활동이 원활하게 이루어지도록 하니까 모든 활동 중에서 기아차의 활동 중에서 관심 있는 영역이 어떻게 되느냐, 관심 영역이 어떻게 되느냐를 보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런 다음에 여기는 아까 직무 키워드를 넣어주시는 거예요.
그렇죠? 관심 영역이라는 거는 자, 영업 마케팅 쪽에서 선정해 주시면 아, 상당히 훨씬 더 가까워지겠다. 이 정도 팁을 드릴게요. 영업 마케팅 분야에서 어느 분야에 관심 있는지 이쪽 인력에 관심 있고요. 그런데 아까 생산관리 쪽의 교육은요, 특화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생산 쪽에 자, 자동차의 생산관리에 있어서 관심 영역을 보여주시면 되겠죠. 오케이? 근데 여기서 기아차가 가지고 있는 비밀 공정 단계라든지 스마트 팩토리라든지 이런 걸 막 찾아가지고 적으려는 친구도 있는데 거기까지는 굳이 안 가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알 수 있는 영역 정도에서 자기가 관심 분야를 명확하게 드러내면 될 것이, 될 것이지 너무나 예, 그렇게 국한되고 어렵고 비밀화되어 있는 것까지 여러분들이 접근하실 수는 없기 때문에 굳이 거기까지는 가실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자, 두 번째로 가면서 이제 에피소드는 어떤 걸 선택하면 좋은지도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자, 두 번째도 가보고요. 이렇게 되면 문항이 자, 인사, 인력 운영 쪽에서는 직무에 대해서 본인이 갖추고 있는 지식이나 경험을 쓰랬고요. 그래서 두 문항이 똑같습니다. 인력 운영 외에는 이렇게 문항이 나오네요. 지원 직무와 관련한 경험, 역량, 관심사항 등 자신을 잘 설명할 수 있는 내용. 결론은 이 두 문항의 큰 차이는 별로 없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지식은 멘토님 어떻게 할까요? 자, 지식은 여러분들이 자격증을 써도 상관은 없으나 자격증 썼을 때 취득하는 기간이나 이게 아니라 자격증 내에서 본인이 무엇을 드러낼 수 있는지, 오케이? 그리고 어떤 노력을 했는지를 보여주는 게 훨씬 더 중요했고요. 자, 자격증이 굳이 없더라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 프로젝트나 공모전이나 그죠? 아니면 단순한 과제도 상관없으니까요. 이런 것들을 토대로 드러내셔도 충분히 지식이라고 표현할 수가 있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내가 전공에서 뭔가를 활용하고 싶다 이러면 심화 전공에서 선정해 주시는 것도 상당히 좋았다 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자, 일 번과 이제 이 번을 선정하고요. 첫 번째는 제가 땡땡 직무 내에서 직무에 대해, 그러면 여러분들이 선정한 인력 운영이든지 아니면 교육이다. 그러면 제가 교육 직무 내에서 갖추고 있는 지식은 땡땡 지식을 또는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접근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관심이 있는 거는 당연히 에피소드인데, 위에서는 적는 방법을 알려드렸으니까 여기서는 에피소드를 어떻게 우리가 구성하는 게 좋은지를 말씀드릴게요.
자, 기본적으로 필요한 지식을 얘기하자면 여기 경영지원 쪽에서 필요 지식을 말씀드리자면 첫 번째는 아무래도 인적 자원을 활용하기 때문에 인적 자원을 내가 활용했던 경험을 쓰시면 됩니다. 단순한 동아리 활동도 상관없어요. 그 개개인 구성원의 특성을 잘 이해하고 개개인의 특성을 보여주고 그리고 그들을 어떻게 내가 operating하고 각자의 롤과 responsibility를 예, 서로 간에 암묵적이든 표면적이든 활용을 하고 예, 주고받는 소통을 했는지를 드러내는 게 상당히 중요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조직 내에서 조직 내에서 행동 이론, 행동과 관련된 행동 이론에 대한 예, 기초적인 지식이 있다면 드러내셔도 상당히 좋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조직 내 행동은 또 다른 말로 예, 조직 문화와 관련된 활동이 있었다면 드러내시면 좋겠습니다. 오케이? 자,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는 심리학적으로도 많이 연구했다면 심리학 관련된 우리 멘티들이 제법 있거든요. 그래서 심리학을 토대로 결국은 이게 고객의 또는 조직에 대한 그 인력 구성원들에 대한 이해도기 때문에 예, 마케팅 요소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고요. 인적 자원을 어떻게 유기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지 이런 부분도 충분히 감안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활용하는 게 두 번째고요. 세 번째는 자, 이제 교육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당연히 교육 쪽 관련된 경험은 당연히 여러분들이 아실 거기 때문에 어떠한 부분들을 활용하느냐. 자, 조직을 이끌었던 또는 어떠한 교육 프로그램을, 교육 프로그램을 예, 기획하거나 만들어 본 경험들이 있다면 꼭 활용해 보시고 또 여러 사람들 앞에서 이러한 컨테스트를 참여했던 그런 컨테스트 경험도 상당히 우대하고 있으니까 컨테스트도 여러분들이 뭔가 예, 활용해 줄 만한 게 있으면 규모가 꼭 크다는 거에 집착을 하시는 분들도 간혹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너무 규모나 스케일 그리고 결과치에 너무 집착하지 않으셔도 되니까 이런 것들을 토대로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 다음 문항, 일을 잘한다는 것은 이게 좀 특이한 문항이었어요. 일을 잘한다는 건 뭐라고 생각하느냐 이거거든요. 일을 잘한다는 게 뭘까? 그죠? 그래서 이 문제가 좀 상당히 난해할 수 있는데 또 다른 인력 운영을 제외한 다른 직무에서 한번 봐보니까 사회생활 그리고 여러분 에피소드는 이제 어떤 걸 써도 상관없다는 거고요. 동료나 주위 사람들의 협업을 통해서 문제를 해결. 그러니까 일을 잘한다는 거는 결국에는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한다면 다른 문항에 좀 답을 주고는 있어요. 협업의 요소를 좀 적어주는 게 훨씬 더 이 문항에 가깝게 접근할 수 있겠구나라는 걸 유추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문항도 우리가 같이 한번 표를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그린 다음에 자, 똑같게 일 번, 이 번 이렇게 들어가고요. 자, 일을 잘한다. 일을 잘한다라는 것은 자, 땡땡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드러내시면 되는데, 자, 여기서 협업을 통해서 문제를 해결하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도 예시는 협업을 통해서 문제를 해결한다 이쪽으로 보여주면 예, 평타는 치겠죠. 그래서 협업을 통해 문제를 해결한다 이건데, 이 말이 뭐냐? 자, 경영 지원이라고 했을 때 아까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경영 활동과 관련된 전반적인 이해가 필요하고요. 이를 분석하고 문제를 해결하는 겁니다. 그러면 문제를 해결하려면 뭐가 중요할까요? 회사 내외부에 관련된 다양한 이해관계자들. 그렇죠. 첫 번째, 회사의 내부 인력도 되겠지만 내외부 관련된 이해관계자라는, 이해관계자라는 이런 키워드를 또 하나 활용할 수 있겠다. 그죠? 이 사람들을 잘 예, 협력하는 게 중요하겠죠. 이 사람들과 잘 협력하는 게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그 단어인 소통과 연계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일을 잘한다는 건 소통을 잘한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하기보다는 저는 이 키워드를 예, 한번 추천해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업무의 근간이 되는 기본적인 교육 과정을 개발하는 게 중요한 게 또 교육 쪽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두 번째 핵심 키워드로는 업무의 근간이 되는, 업무의 근간이 되는 교육 과정을 개발하는 게 저는 일을 잘한다는 거 생각을 합니다. 라고 정의하셔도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문제를 해결했다. 요것도 똑같이 동료나 주위 사람들과 협업하는 내용에서도 요 내용들을 좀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즉 뭐냐? 결론은 아, 이 자동차 시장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트렌드에 대한 얘기를 좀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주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여주는 거는 첫 번째, 자동차 시장의 트렌드에 대한 관심. 두 번째는 본인이 이거와 관련돼서 어떻게 인적 자원과 물적 자원을 예, 활용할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한 내용을 좀 활용해 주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경영 환경이 변한다는 거는 모빌리티 시장이 변한다라는 거고, 모빌리티의 판매 정책과 마케팅 정책이 기본적으로 바뀌고 있죠. 그러면 이 판매 이 채널 자체도 이제 오프라인도 있지만 온라인도 변하고 있고요. 그러면 이 판매 이 판매점들 그리고 마케팅하는 방식의 사례들 중에서 어떻게 트렌드가 변하고 있는지를 먼저 보여주고, 거기에 맞는 경영 지원을 하는 게 일을 잘한다라고 생각합니다. 요 포인트에 집중을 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가령 최근 마케팅 사례가, 자, 자동차는 이동수단이 아니라 모빌리티와 함께 공유하는 공간으로서의 예, 이 아이티 기기가 접목된, 활용된 이 파이브지를 이끌어가는 이 플랫폼이 되어가고 있거든요. 그럼 여기에 맞춰서 경영 지원에서 뭘 해야 될까요? 그렇죠. 여기에 관련된 파이브지 관련된 인력들, 이 스마트 팩토리 관련된 인력들이 필요할 거고, 그 인력들을 교육해야 될 거고, 그죠? 그러면 그 직무에 맞는 교육이 필요할 것이고, 그 직무에 맞는 내 외부의 이해관계자들과의 협력이 필요할 것이고, 그래서 이런 내용을 먼저 정의해주고 그게 일을 잘한다. 그리고 그런 경험이 있다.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 내 외부의 사람들과 어떠한 조직에 있는 사람들 또는 어떠한 업무를 했던 사람들과 이해관계 사람들과 일을 했던 이 부분들을 좀 보여주는 게 상당히 중요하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카페에서 알바를 하더라도 옆에 이해관계자들 있잖아요. 사장님과의 관계, 그리고 고객들과의 관계, 그리고 외부적인 손님들 중에서 또 업체분들, 그리고 음, 우리의 분리수거를 하는 쓰레기를 받아가시는 폐기물 담당자분들, 그리고 우리의 뭐 박스나 원자재를, 원재료를 공급하시는 이 공급하는 업체들, 이런 수많은 업체들과의 이해관계가 카페 아르바이트 하면서도 연계가 돼 있지 않습니까? 그런 내용들을 보여주기만 하더라도 충분히 좋은 내용이 구성될 수 있으니까 어렵게 접근하기보다는 제가 설명을 좀 길게 한 이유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좀 이해하셔서 아, 저 사람이 얘기하는 게 일을 잘한다라는 거를 저렇게 풀어가는 게 중요하겠구나라는 얘기를 하고 있구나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겠고요. 그렇게 한번 구성해보고 여러분들이 작성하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조금 더 경영 지원이라는 본질적인 직무의 본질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에피소드를 구성하셨으면 좋겠다라는 내용에서 조금 더 설명이 길었던 점 이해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 충분히 가이드와 기본 컨셉을 잡히는 강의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기본적인 내용과 아, 전체적인 틀만 잡혔다면 그것만으로도 저는 충분히 예, 성취라고 생각하고 예, 조금이나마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오늘 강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직무에 대한 좀 더 깊이 있는 이해와 키워드 예시를 보여주는 민도쌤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기아차 화이팅이고요. 감사합니다.